네, 녹화 시작했습니다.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오늘 뭔가 자꾸 버튼이 지 맘대로 뭐가 눌리고 있는데?
Miguel.
일단 오늘은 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 왼어퍼 다음에 심리를 좀 하고자 해요. 그 댓글에 좀 남겨주신 내용 중에 이제 왼어퍼 다음에 하체트 안 쓰시는 이유가 있나요? 라든가, 그다음에 뭐 왼어퍼 다음에 이제 심리 가드가 됐을 때도 심리를 할 수 있나요? 등의 내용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요번에는 요거랑 요거를 빼놓고 왼어퍼 위주로 일단 게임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여기서 좀 어떤 걸 원하고 어떤 걸 이제 실행을 하는지, 그 다음에 좀 상대 성향을 어떻게 쳐다보는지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도 무편집본이기 때문에 당연히 질 수 있고요. 뭐 항상 100% 다 찍는 게 맞진 않으니까요. 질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미겔이 왼어퍼가 가드 되었을 때 상황이 마이너스 2라는 점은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히트 시켰을 때는 얼마일까요? 플러스 5죠. 플러스 5인 상황에서 어떻게 쓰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왼어퍼를 맞췄을 때랑 가드했을 때랑 구별이 되면 좋아요. 근데 저는 구별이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카즈야네요. 카즈야 상대로는 조금 보여드릴 만한 게 있을까? 일단은 볼게요. 저는 일단은 요번에 12프레임 딜캐가 좋아졌으니까 좀 상대한테 기원권을 뻗게 만들어서 가드를 하고 때리고 싶어요. 일단 그거를 지금 1차 목표로 두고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은 왼어퍼를 가드 시킨 다음에 횡을 계속 보여줘요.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계속. 자, 그러면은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저걸 잡고 싶어서 저거 뭐지? 기원권을 쓰는 경우가 나올 거예요. 그때 이제 12프레임 딜캐를 때려주면 됩니다. 가드 됐을 때 한번 돌아줘요. 그럼 이렇게 때릴 수 있어요. 이제 한 번 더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게임을 풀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단 왼어퍼 횡을 도는 이유 중 하나예요. 이게 피해지잖아, 돌면은. 또 가드죠? 이렇게 또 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왼어퍼 다음에 안 개긴다 싶을 때 있죠. 그럴 때 이제 하단을 때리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런 식으로 이제 상황을 계속 유도해 나가면 됩니다. 왼어퍼 때리고 횡 돌고, 뭐 이거는 적당히 돌았으니까 때려줄게요.
왼어퍼, 왼어퍼, 횡가드. 왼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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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가드. 왼어퍼, 왼어퍼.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가능합니다. 근데 왼어퍼 다음에 상대가 어떻게 개기는지도 좀 봐야 돼요. 좀 크게 개긴다 싶으면은 이런 것도 가능해요. 크게 개긴다 싶으면. 카즈야는 시계횡으로 돌아서 때리기 쉽죠. 횡 돌고 왼어퍼, 왼어퍼, 횡. 지금 횡을 계속 도는 거는 이제 상대한테 기용권 쓰라고 무의식적으로 이제 압박을 계속 주는 거예요, 요거는. 그 다음에 이제 개기는 게 귀찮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왼어퍼 다음에 이제 하단을 긁어주면 돼요. 딱 왼어퍼 때렸을 때 이 사람 반응하는지 일단 볼게요. 반응하죠. 그럼 이런 경우는 그냥 가드 시키고 참아요. 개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거는 그냥 횡을 돌아서 좀 봐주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하단, 횡, 이렇게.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개기는 게 보이니까 이제 왼어퍼 다음에 횡커킥 이렇게 한 번씩 해주는 것도 방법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왼어퍼 다음에 횡커킥 하는 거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을 풀 수가 있습니다. 카즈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결이 가능해요. 네, 말했다시피 이제 왼어퍼 다음에 계속 시계횡을 돌아주면서 상대가 이제 내가 횡을 돌고 있는 걸 몇 번 보여줬어요. 그럼 상대의 입장에서는 기원권을 깔고 싶겠죠. 돌지 말라고. 이제 그럴 때 저는 이제 12DK가 생겼으니까 그걸로 때려줄 수 있는 상황이 더 되는 거예요. 뭐 저거 개기는 게 싫다 그러면 왼어퍼 2를 깔아놓고 이제 굳혀놓고 이렇게 잡는 거 있는데 요거 다음 라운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일단은 왼어퍼 다음에 이제 상황을 계속 부여를 해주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왼어퍼 다음에 횡을 도는구나. 그랬을 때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아까 만약에 제가 한 템포 더 읽었다면은 계속 이러다가 기용권을 쓰잖아요. 그때 기용 쓸 것 같아. 왼어퍼 가드 시키고 퀵 훅 딱 때리면 카운터 터지는 타이밍이에요. 그때가. 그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라고 이제 꼭 퀵 훅이 안 들어간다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상대한테 더 큰 프레임을 쓰라고 요구를 했기 때문에 카운터가 터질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물론 앉아서 때리거나 뭐 이러면 답이 없긴 한데, 뭐 그냥 안 개긴다 이제 좀 개기게끔 만드는 거죠. 이제 왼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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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면서 안 개길 거야 하다가 개길 것 같아. 그럴 때 횡 도는 거예요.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횡이 어느 정도 다 커버가 된다. 정 타이밍 했으면 다 해결이 되겠죠.
한 요 정도로 피해서 때려주시면 되겠다. 지금 거에서는 딱 그 정도가 적절한 상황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번 매치업에서는 왼어퍼 다음에 하단을 뚫어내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까 해요. 자, 하단을 이제 상대가, 내가 하단을 때릴 수 있는 상황은 상대가 안 개길 때예요. 그러면은 안 개기게끔 만들어야 된다가 1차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 상황에선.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상대가 안 개기겠구나 라는 걸 이제 중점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아, 네, 고맙습니다. 왼어퍼 깔고 가만히 계시죠? 그러면 하단을 긁어주는 거예요. 이럴 때 왼어퍼 때리고 횡 돌아서, 네, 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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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어퍼, 횡. 자, 이제 조금 내미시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는 있긴 한데 주로 하단으로 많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컷킥이라는 수단도 있고요. 요거는 오다가 맞으셨네요. 일단 열심히 때려주시고요. 해서 일단은 지금 이제 또 왼어퍼 또 심리 들어갈게요. 왼어퍼 가만히 계시죠. 뒤로 빠졌어요. 뒤로 빠진다는 거는 안 개기신다는 소리가 되고, 또 멈춰 계시죠? 요번엔 개길 것 같아요. 그럼 왼어퍼 2로 깔아놓을 거예요. 나이스. 계속 왼어퍼 다음에 제가 하단을 긁어놨기 때문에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선택은 상대가 개기는 선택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벽 같은 데서 한번 이런 것도 해도 되고, 왼어퍼 2, 왼어퍼, 횡. 아이고, 잘못. 왼어퍼, 왼어퍼, 왼어퍼 2 한번.
Round 4.
그러니까 왼어퍼가 후속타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못 개기게 만드는 게 이제 하단을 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겠죠. 근데 상대가 앉을 수도 있어요. 일부러 안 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쓰면서 왼어퍼 1 쓰면서 앉으라고. 그러다가 이제 컷킥 한번 써주는 거죠. 만약에 앉게 하고 싶다면 왼어퍼 개겼어요 이제. 아이고, 몰라서 네. 그래서 이제 상대가 개기다 안 개긴다 타이밍을 잘 본인이 잘 예측을 해야 돼요. 안 개기시는. 그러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안 개기시는 타이밍인 걸로 보이는데, 그러면 이제 하단을 좀 많이 긁으면은 개기시는 타이밍이 분명히 나와요. 그럴 때 이제 왼어퍼 2 같은 게 한번 적중이 되면은 좋다.
대부분 후속타에 대해서 안 개기시는 편이긴 한데, 여튼 이런 식으로 왼어퍼 심리가 더 가능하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 번 더 하고 영상은 적당한 시간이 나온 것 같으니 한번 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10분 동안 설명만 듣는 게 좀 지루하실 수는 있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무편집이기 때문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Round 1.
원래 무편집이란 그런 거예요. 개기셨죠? 안 개기실 거예요? 개기셨네. 한 번 더 깔아놔요. 개기지 말라고. 깔아놨어요. 하단, 하단 한번 때려보고 왼어퍼 많이 들어오죠. 이렇게 많이 들어올 때는 뭐가 약이다? 휘두기 약이다. 어우. 왼어퍼, 왼어퍼, 하단.
KO. Round 2.
다음은 왼어퍼 다음에 개기일까요? 그걸 생각을 해야 돼. 안 개기시네. 다음은 개기일까요? 안 드셨던가 움직이셨던가. 안 개기셨고, 안 개기시니까 이제 긁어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방금같이 하단을 계속 가서 왼어퍼 다음에 하단을 긁어놨기 때문에 가능한 상황이 나온 거죠.
Round 3. Fight.
좀 상황이 심플하죠. 이거 같은 게 이제 뒤로 빠졌다가 개기신 거고, 제가 타이밍이 늦었어요. 바로 내민 타이밍이 아니어서, 아이고 잘못, 바로 내미시는 타이밍이 아니어서, 아 내민 게 아니라서 조금 타이밍이 꼬였죠. 왼어퍼 하단 긁고, 왼어퍼, 왼어퍼 하단, 하단, 왼어퍼 2. 아이고 그게 안 닿네.
KO. Round 4. Fight.
본인이 왼어퍼 1, 아니 왼어퍼 2 해서 질게 맞는 게 부담스럽다. 그럼 왼어퍼 1을 해요. 지금도 왼어퍼 1 안 드시려고 했다가 맞으신 것 같은데 하고 이제 하단 깔아놓고, 히트했을 때는 왼어퍼 하단을 깔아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왼어퍼 하단 하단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이게 왼어퍼 심리의 기본적인 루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 끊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 언제나 댓글에서 남겨주시면 돼요.